안녕하세요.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현실감 있게 전해드리는 김집사의 줍줍정보입니다. 오늘은 서울 구로구 오류동 일대에 들어서는 440세대 규모 신축 아파트 천왕역 모아엘가 트레뷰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조용한 동네에 등장한 대형 프로젝트지만 입지, 교통환경, 개발 가치까지 모두 챙긴 말 그대로 숨은 진짜 알짜단지입니다. 왜 주목해야 하는지 하나씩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천왕역 모아엘가 트레뷰는 지하 4층부터 지상 26층까지 올라가는 총 440세대 아파트입니다. 이 중 일반 분양은 139세대, 그리고 단지 내 상업시설 2465평이 함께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업시설 규모만 봐도 단지 자체에서 생활 인프라를 완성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단순한 주거단지가 아니라 주상복합형 생활단지에 가까운 구조죠. 이 단지가 특히 가치가 큰 이유는 서울에서 보기 드문 자연환경 삼각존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지 주변을 보면 서쪽에는 천왕도시자연공원, 동쪽에는 개웅산 근린공원, 단지 인근에는 개화천 수변공간, 녹지, 공원, 물길이 동시에 있는 구조는 서울에서도 보기 드문 입지입니다. 자연환경이 좋다는 건 정주 여건, 생활 만족도, 향후 가치 모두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죠. 천왕역 모아엘가 트레뷰의 또 다른 강점은 교통력입니다. 7호선은 서울 서남, 강남, 부천까지 연결되는 아주 중요한 생활권 라인인데요. 강남 30분대, 가산 구로 IT밸리 직주 근접, 부천, 인천 이동 편리, 여기에 지하철 1호선도 활용하면 서울 도심권 및 인천까지 접근성이 크게 넓어집니다. 또한 경인로, 남부순환로, 광명로 등 서울 및 수도권으로의 차량 이동이 매우 수월합니다. 이 단지의 교육 환경도 탄탄합니다. 오류남초, 천왕초, 오남중, 천왕중, 초중학교가 모두 도보권에 있으며 교육이 중요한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큰 장점이 되죠. 근거리에는 가톨릭대학교도 있어 교육생활 환경이 안정적입니다. 이 단지는 서울이면서도 광명과 부천의 생활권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독특한 지역입니다. 이마트 주민센터, 오류 천왕지역 상권, 광명 AK리플라자, 부천 현대백화점, 시흥 온수역 주변 상권까지 확장. 생활 인프라 반경이 굉장히 넓습니다. 천왕역 모아엘가 트레뷰는 숫자만 보면 조용한 구로 외곽 단지 같지만 내용을 뜯어보면 정말 잘 갖춰진 알짜 입지입니다. 실수요자, 특히 조용하며 편리한 입지를 선호하는 분들에게 상당히 매력적인 단지입니다. 오늘은 오류동 천왕역 모아엘가 트레뷰를 입지부터 개발 가치까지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더 구체적인 분양 분석이나 실거주 투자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김집사의 줍줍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